안녕 여러분, 뉴찌입니다. 제가 요즘 되게 쭉 잘 쓰고 있는 스킨케어 제품이 있는데 에뛰드 제품이에요. 또 에뛰드 하면 색조 제품을 떠올리실 수도 있는데 여기가 또 스킨케어 맛집이기도 합니다. 이게 써보신 분들은 진짜 아실 거예요. 요거는 순정 라인인데 다들 에뛰드 순정 라인 아시나요? 이게 저한테도 정말 잘 맞았는데 이게 진짜 순하거든요. 그래서 특히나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들이에요. 이게 저자극 진정 기초 라인인데 오늘 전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화장품 구매하기 전에 화해 어플에서 약간 성분 같은 거를 한번 확인을 하고 사는데 이 순정 라인이 그 유해 성분 프리여가지고 약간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되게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. 요게 성분이 판테놀이랑 마데카소사이드를 결합해서 이제 판테소사이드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. 근데 되게 어렵죠? 이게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고 피부 진정도 도와주고 그런 성분인데 약산성이다 보니까 좀 유수분 밸런스도 잘 맞춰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hypoallergy, non-comedogenic, 피부과 이런 데서 임상 테스트를 다 거친 거여서 좀 믿을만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이제 스킨케어 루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이 순정 휩 클렌저인데요. 이렇게 한 번만 펌핑해도 이 정도 거품이 나옵니다. 저는 이 거품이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되게 몽실몽실 퐁실퐁실 뭔가 그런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피부에 닿았을 때 손이 닿기보다는 이 두툼하고 조밀도 높은 이 거품이 이렇게 닿으면서 되게 부드럽게 롤링이 되더라고요. 이 순정 라인 하면 가장 유명한 제품이 있는데 이 순정 약산성 5.5 진정 토너입니다. 저는 점도 높은 그런 콧물 제형의 토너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물 타입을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요게 진짜 딱 그 물 타입이에요. 딱 산뜻하고 촉촉한 그런 물 토너. 그리고 요거는 사용해보시면 진짜 아실 거예요. 진짜 순해요. 그래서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쓸 수 있는 그런 토너고 좀 더 보습감을 원한다 싶으면 시카 토너를 추천드리는데 요거거든요. 약산성 시카 토너? 요거는 그냥 진정 토너고 저는 건성 피부이다 보니까 요게 좀 더 촉촉해서 더 손이 많이 가기는 해요. 요 토너 바르고 나서 요 피부 지금 보이시죠? 요거는 진짜 촉촉해가지고 제가 요즘 완전 애정하는 토너입니다.
제가 또 엄청 좋다고 한 요 시카 토너가 이렇게 패드로도 나왔어요. 이제 이거는 패드에다가 이 시카 토너를 그대로 적셔둔 그런 제품이라서 이 토너랑 똑같이 진정 효과랑 보습 효과가 있습니다. 일단 아까 저는 토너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거는 닥토 말고 스킨팩으로 사용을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패드에 이렇게 집게가 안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 요거는 있습니다. 그리고 딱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두께감이에요. 좀 얇은 타입인데 적당한 얇음이라서 닦아내기에도 좋고 그 진정할 부위에다가 이렇게 스킨팩 올려놓기도 좋고, 저는 마스크 닿는 부위에 좀 진정을 원해서 여기 아래 위주로 붙여줄게요. 이렇게 한 5분 정도만 붙이고 있을게요. 이게 대나무 100% 시트라고 하는데 이것도 자극이 진짜 없는 타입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엄청 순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일단 5분이 지났어요. 저는 이런 패드 같은 거 쓰면 꼭 목까지 같이 이렇게 써주거든요. 이렇게 목까지 닦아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수분 에멀전으로 보습감을 조금 더 줄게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 시카밤이랑 이 베리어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는데 지금 낮이라서 시카밤 말고 이 크림으로 마무리를 할게요. 이게 좀 산뜻하고 라이트한 그런 크림이라서 저는 저녁보다는 아침이나 점심쯤에 이렇게 사용하는 게 더 좋긴 하더라고요. 나는 좀 더 보습을 원한다 하시면 이 시카밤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밤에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이거는 저의 favorite 아이템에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. 이거는 완전 꾸덕꾸덕한 그런 시카밤보다는 좀 라이트하고 엄청 부드러운 그런 밤이에요. 그리고 끈적임이 진짜 없는 타입이라서 이 순정 라인 중에 이것도 정말 애정하는 제품입니다. 오늘 에뛰드 전 제품을 이제 리뷰를 해봤는데요. 진짜 순하게 진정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에요. 저는 이 순정 라인 중에서 그 휩 클렌저랑 요 시카 토너랑 시카 밤 요게 진짜 저한테 너무 잘 맞고 찐 제 취향이라서 너무너무 잘 바르고 있는 제품들이에요. 되게 민감성 피부이시거나 좀 순하게 진정시킬 수 있는 그런 화장품을 찾으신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